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이야기는 한밤중에 일어났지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깨어 있으라 말씀하신 시간 중에 첫째는 저물 때였습니다. 두 번째는 밤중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다굴 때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새벽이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한밤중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이야기가 본문에 적혀 있죠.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세 명의 제자는 특별히 부르셔요. 원어 성경에 보면 이 세 명을 좀 더 안쪽으로 데리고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에이스라는 말을 쓰셔요. 좀 더 안으로 들어가십니다. 그 세 명의 제자가 누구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깊이 겟세마네 동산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서 예수님이 자기 마음을 얘기하셔요. 뭐라고 얘기하시냐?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그 다음 말 깜짝 놀라게 돼요. 죽게 되었으니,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까? 그것도 자기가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이렇게 제자들에게 얘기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어라, 이렇게 얘기하시고 예수님 한 더 들어가셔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사에서 순교자들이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 담대해요. 고민해서 죽게 됐다 이런 말 안 했어요. 예수님이 고민해서 죽게 됐다, 이제 예수님 그렇게 했었는데 순교자들은 그런 말 안 했어요. 어떤 순교자는요, 찬송하며 죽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폴리갑은 사도 요한의 제자입니다. 교회사에서 그렇게 요한의 사도 요한 그리고 사도들의 제자를 교회사에서 뭐라고 부르냐면 속사도라고 불러요. 그 속사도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폴리갑입니다. 요한에게 직접 배웠어요. 그 요한이 요한에게 직접 배운 폴리갑이 순교하는 장면입니다. 두 시간 정도 수레를 타고 처형장으로 끌려가고 있을 때 그는 수레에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처형장에 도착했을 때 총독이 폴리갑을 존경해서 지금이라도 예수님을 부인하면 놔주겠다, 그렇지 않으면 불로 화형시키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때 폴리갑이 뭐라고 말했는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총독이 말씀하시는 불이란 순간 피었다가 잠시 후면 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총독께서 모르는 불이 있으니 임박한 심판과 영원한 불이 있습니다. 무엇을 지체하십니까? 어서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래서 자기 몸에 불을 붙여요. 그리고 나무 위에서 그가 죽을 때 뭐라고 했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늘을 향하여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나를 순교자의 한 부분을 감당할 자로 여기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불 화형 속에서 죽어요. 사도행전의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지요. 순교하죠. 돌에 맞아 죽으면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을 봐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보라 이렇게 써요. 돌이 던져져서 이마가 깨지고 피가 흘리고 그 피 흘리는 속에서 하늘을 보고 얘기하죠. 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처럼 심히 내가 고민하여 죽게 됐다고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면서 보라 얘기하시고 인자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시도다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순교하여. 이런 스데반의 모습에서 우리는 아, 내가 죽을 때 하나님께서 무슨 사인을 주시겠구나. 믿음을 지킨 우리에게 아, 저렇게 하늘문이 열리고 천사가 받드는구나. 그래서 임종의 자리에 잘 믿은 분들 임종의 자리에 가면 마지막 순간에 웃으면서 손을 드는 걸 봅니다. 그러면서 그 열린 하늘문으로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예가 어디냐? 스데반의 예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평소에 순교의 시간이 오면 뭐라고 얘기하셨느냐? 대표적인 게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뭐라고 얘기하셨냐? 얘들아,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그 다음 말이 두려워하지 말고 영과 몸을 함께 지옥에 넣는 일을 두려워하라. 그래요. 예수님 순교할 때 제자들 보고 얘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시면서 또 뭐라고 그러셨냐? 네가 회당에 끌려가서 매를 맞을 때 무엇을 말할까 두려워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성령께서 말씀을 주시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자들 보고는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시고, 스데반도 이렇게 죽었는데 폴리갑도 그렇게 죽었는데 예수님이 지금 뭐라고 그러시냐? 내가 심히 고민해서 죽게 됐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인가 하는 의심을 갖게 되죠. 이런 순교자의 자세가 예수님의 평소의 말씀에 비춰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에게 좀 낯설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마가는 예수님의 두려움과 답답함을 뭐라고 얘기했냐? 지금 내가 마음이 너무 괴로워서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 나와 함께 머물면서 깨어 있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사건이 일어난 데가 어디냐? 겟세마네거든요. 그 겟세마네라는 말이 뭐냐? 이게 기름 짠다는, 기름 짠다는 거예요. 그냥 꽉꽉 조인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영혼이 겟세마네에서 완전히 쪼여 있는, 그래서 틀 속에 들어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 물어봐야 돼. 예수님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 폴리갑도 안 그러고 스데반도 안 그랬고 예수님도 제자들 보고는 순교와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자기 입으로 내가 심히 고민해서 죽게 됐다는 말을 왜 하셨을까? 예수님은 죽음을 두려워했는가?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을 두려워하셨냐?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정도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당하는 육체적 고통을 예수님이 두려워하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서신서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면 서신서 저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육체적 고통에 대한 언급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복음서 저자들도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상태를 묘사할 때 감정적인 묘사가 하나도 없어요. 다 사실적 묘사만 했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혔더라. 예수가 옆구리에 창을 찔렸더라. 예수가 목마르다 그러셨더라. 전부 사실적 묘사지 거기에 형용사를 붙여서 무슨 그것이 얼마나 아픈가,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이런 얘기 하나도 안 하셨어요. 다 사실적 묘사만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당할 육체적 고통을 두려워하셨다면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았을 거예요. 심히 고민해서 죽게 됐다 이런 말 안 하셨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고민한 건 육체적 고통이 아니에요. 그럼 예수님은 뭘 고민하셨을까? 그 대답은 잔과 때에 있어요. 잔은요 삼십육 절에 나오고 때는 삼십오 절에 나옵니다. 삼십오 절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조금 나아가서 어떻게 하셨어요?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시기를 구하며. 예수님이요, 땅에 엎드렸다는 말은 이게 마가복음을 시작하고 마칠 때 없어요. 여기만 그러셨어요. 예수님이 땅에 바짝 엎드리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뭐라고 하셨냐? 이 때가 지나가게 하소서. 예수님이 복음서 사역, 사역을 시작하시면서요, 계속 하신 말씀이 뭐냐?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 때가 왔어요. 근데 그 때가 왔을 때 예수님이 땅에 엎드리셔서 뭐라고 그러셨냐? 이 때가 내게 지나가게 하소서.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럼 이 때가 무엇인가? 우리가 물어봐야죠. 그러면서 이제 잔 이야기 하셔요. 삼십육 절입니다. 한번 볼까요?
이르시되 어떻게 불렀죠? 아빠, 아버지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그 다음 말이 뭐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잔을 뭔가 보이지 않는 잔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잔을, 아니 손에 들은 것도 아니고 보이는 것도 아닌데 이 잔을 내게서 거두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했다. 그러니까 이 때하고 잔이 같이 가는 거죠. 그럼 이 때하고 잔은 뭘로 나타내나 이런 거예요. 에, 역설적으로 성경 전체에서 잔에 대한 언급이 제일 많은 책이 어디냐? 맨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이에요. 그 전에 잔은 요한계시록의 잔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예요. 그런데 계시록 구조가 어떻게 되냐? 처음에 인을 띄어요. 책이 있는데 인이 붙어 있어요. 일곱 인이 붙었어요. 아무도 띌 수 없어요. 마지막 날에 계시를 볼 수 없어요. 그런데 그 인이 하나씩 띄어지면서 땅에 대한 계시가 하나씩 열리기 시작하죠. 그래서 인이 끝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번에 나팔이 나와요. 그래서 나팔이 일곱 개가 다시 전, 진, 진행되면서 인류의 역사가 증거돼요. 근데 맨 마지막에 잔 얘기가 나와요. 대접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서 일곱 나팔과 끝나는 동시에 일곱 개의 대접이 나오는데 그 대접이 부어질 때마다 인류의 역사가 바뀌어요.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잔 얘기로 인류의 심판이 끝나요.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잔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엎드려서 이때가 내게 지나가게 하소서, 이 잔을 내가 어, 이 지나가게 하소서라고 얘기했을 때는 예수님이 온 인류가 아담 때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거역한 인류의 모든 죄가, 그 캄캄함과 그 막중한 죄가 예수님에게 쏟아지는 거예요. 어디서? 십자가에서. 그래서 모든 인류의 죄를 오물을 뒤집시도 온 죄가 예수님에게 다 쏟아지는 그 엄청난 비극의 저주를 예수님이 바라보고 이때가 지나가게 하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소서 예수님이 부르시죠. 하나님이 죄인들에게 부어줄, 인류에게 부을 모든 심판을 예수 당신의 아들에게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이 사건을 히브리서의 히브리 저자가 뭐라고 그랬냐? 아주 기가 막힌 말을 해요. 히브리서 이 장 구 절에서부터 십사 절에 가면 죽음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그 다음 말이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이렇게 예수님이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음의 고난을 통과하시면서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쓴 예수를 보니 그 다음 말이 뭐냐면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 다음 말이 죽음을 맛보셨느니라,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음의 고난을 통과하셔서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예수님을 보니까 왜 그랬느냐? 그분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음을 미리 맛보셨다 그랬어요. 근데 이 맛봤다는 말이요, 헬라 말이 이게 큐오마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 식당에 참, 식단에 참석했다. 식사 자리에 참석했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음을 먼저 인류를 대신해서 인류가 막 죽음을 먼저 맛보신 거예요. 근데 이 죽음이라는 게 뭐냐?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죽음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과 분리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자랑이 뭐였느냐? 예수님의 평소에 하신 말씀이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아버지는 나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지금 너에게 하는 말은 내가 하는 말이 아니요 하나님이 나한테 지금 하신 말씀을 내가 너희에게 전한다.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였어요. 근데 그 아버지와 하나 하나됨이 찢어지는 순간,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사 절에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니, 그걸 친절하게 번역했는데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거, 아버지와 혼연일체에서 아버지에게서 벗어나는 거, 그게 죽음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죽음을 지금 예수님이 앞두고 있는 거예요. 육체적 죽음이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의 그 분리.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냐? 목마르다. 인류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기를 너희가 생수의 근원이 된 나를 버린 것과 너희가 웅덩이를 판 것이 이스라엘의 죄니라 하신 건데, 예수님이 아버지와 분리되면서 인류가 겪었던, 인류가 겪고 있는 그 목마름, 그 죄악의 목마름, 그것을 예수님이 감당하셔서 뭐라고 말씀하셨냐요? 내가 목마르다. 이게 분리예요, 분리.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져 죽어진 상태를 예수님이 당신이 맛보신 거예요. 당신이 그걸 다 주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어서 우리에게 선언하신 거예요. 이제 너희에겐 그런 죽음이 없다. 내가 하나님과 분리됨으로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과 하나 됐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예수님의 잔이고 그때가 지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우리의 구속을 완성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이 고통하신 거예요.
그런데요, 예수님이 이런 엄청난 힘든 거를 어떻게 이기실 수 있었냐? 그 답은 기도예요. 그래서 마가는요, 예수님이 마가복음 십육 장 전체에서 세 번 기도하시는 모습을 얘기해요. 처음에 마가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밤새도록 새벽에 일하시고 새벽에 나가서 광야에서 기도하시죠. 빈들에 가서 기도할 때 제자들이 찾아와요. 그래서 하는 말이, 선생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는데 선생님을 찾는데 왜 여기 계십니까? 이 기도의 능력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처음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게 마가복음 일 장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기도는 어디냐? 마가복음 육 장이에요. 근데 마가복음 육 장은 특성이 뭐냐면 예수님의 인기가 절정에 올라요. 그래서 마가복음 사 장에 예수님 뭐라고 그러시냐? 씨 뿌리는 비유를 하기 전에 삼 장에 배를 준비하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사람이 너무 많이 몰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배를 준비하라고 사 장에서는 배에 타셔서 말씀을 전하셔요. 엄청난 사람들이 밀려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오병이어의 기적을 하면서 남자만 오천 명이 먹고요, 여자까지 남, 이 아이들까지 해서 수만 명이 광야에서, 광야에서 예수님을 따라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 그 인기 절정이었을 때 무리를 다 보내시고 본인은 어떻게 하셨냐? 산에 처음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셔요. 인기를 쫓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과 무리를 다 보내신 다음에 산에 홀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다. 그게 사역의 절정, 중기예요. 그리고 마지막 어디냐? 오늘 본문 십사 장에 마지막 사역을 두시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시죠. 그렇게 보면 예수님은 초기 때, 중기 때, 말기 때 기도하셔요. 그러면 이 세 번만 기도하셨냐? 그게 아니야. 마가가 일 장과 육 장과 십사 장에 예수님의 기도를 적은 것은 이분이 평생 기도하고 살았다. 어떻게 이 영적 싸움에서 이분이 승리할 수 있었느냐? 인성을 입으신 예수님이 어떻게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었느냐? 그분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세계는 인간이 우리의 세계와 달라요. 예수님은 한 번도 걱정하지 않으셔. 너희는 걱정하지 말라. 사람이 걱정하는 거 키나 하나 자라게 할 수 있느냐? 예수님 한 번도 걱정. 뭘 결정하실 때 예수님 이걸 할까 저걸 할까 갈등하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 한 번도 진리를 내가 발견했다, 나는 빛을 봤다, 이런 적 없어요. 예수님 나는 빛이요, 나는 길이요, 나는 진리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었느냐? 인성을 입으신 예수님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냐? 예수님의 기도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냐? 저 사람이 설교하는 것은 서기관과 같지 않은데 저런 권능이 어디서 왔느냐? 그게 궁금했어요. 그 권능이 어디서 왔느냐? 예수님이 기도하셔.
그게 예수님의 권능의 줄기예요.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세 사람을 열두 제자 중에 따로 부르셔요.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 두시면서 자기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네가 베드로야 사역을 할 때 이기는 힘이 뭐냐? 이 영적 전쟁에서 네가 이길 수 있는 힘이 뭐냐? 기도다. 그러면서 기도의 자리에 세 사람을 초대하시죠. 그게 바로 기도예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세 번째 기도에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특성이 뭐냐? 세 번 기도하셔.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 같은 것을 동일하게 세 번 기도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한 번 기도할 때마다 제자들에게 오죠. 또 가서 기도하시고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또 제자에게 와요. 또 세 번째 와서 기도하고 세 번째 와요. 그럼 우리 물어봐야 돼요. 왜 예수님은 세 번씩 같은 기도를 했을까? 이게 이제 우리의 질문이어야 돼요. 예수님은 왜 일생에 세 번 기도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왜 세 번 기도하셨을까? 이 해답은요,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우리 봐야 돼요. 예수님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귀신 들린 아이를 아버지가 데리고 오죠. 근데 제자들이 그걸 못 고쳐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내려오셔서 믿음 없는 세대야, 내가 너희와 얼마나 함께 있겠느냐. 그리고 그걸 같이 고쳐요. 그때 제자들이 집에 들어가셔서 예수님께 물어봐요. 예수님, 우리는 왜 못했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지금 오늘 본문과 같이 가요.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냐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지금 그 말의 실현이 어디냐? 이 여기에요. 예수님이 지금까지 만난 사단의 역사들 중에 이런 유가 예수님 만나본 적이 없어요. 다시 말해 어떤 유냐? 아버지와 자기가 분리되는 죽음을 맛봐서 인류가 맛본 죽음, 맛볼 죽음, 인류의 권세인, 인류의 원수인 이 사단의 최종적인 무기가 이게 죽음이란 말이야. 근데 그 죽음, 아버지와 자기가 분리되는 영적인 죽음을 앞뒀는데 예수님이 지금까지 이런 것을 만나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이건 엄청난 사건과 영적 어두움을 맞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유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게 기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 번씩 기도하셨어요. 동일한 말씀으로 이때가 지나가게 하소서, 이 잔을 하나님 지나가게 하소서. 이런 유를 만나본 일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똑같이 엎드려서 세 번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죄를 지고 하나님께 버림받는 그 엄청난 일을 앞두고 그걸 감당할 수 있는 길이 뭐냐? 세 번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세 번 딱 끝나신 다음에 뭐라고 하셨냐? 이제는 됐다. 그리고 분연히 일어나시죠. 그래서 가룟 유다가 와서 입에 입 맞출 때 마가에는 나오지 않지만 얘기하시죠. 네가 원하는 대로 해라. 담대하게 얘기하셔. 그런데 시몬에게 하신 말씀이 와서 뭐냐? 시몬아, 네가 자느냐? 이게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그 다음 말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네가 앞으로 이 영적 어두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기도해라. 근데 기도하는 것은 뭐냐? 깨어 있는 거예요. 자는 건 뭐냐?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영적으로 사도행전의 교회를 이끌어갈 베드로의 이름을 지칭하면서 베드로야, 너가 깨어 있어야 된다. 기도하라 라고 얘기하시죠. 우리는 지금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를 지나서 캄캄함에 이르고 있어요. 어떻게 목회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영적 어두움을 어떻게 이겨갈지 모르겠어요. 그때 우리는 순수하게 말씀으로 돌아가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이 세 번 똑같이 기도하시면서 영적 싸움에서 이기신 것처럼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라. 이것이 예수님의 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